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일 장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놀라운 주의 은혜를 대림절에 사모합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나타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빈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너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사무엘상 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사무엘상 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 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해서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할렐루야. 새물결 가족 여러분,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죠. 그렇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여러분 잘 지내셨다가 이제 가정에 돌아와서 좀 쉬시고 식사하시고 오늘 밤에 가정예배를 드린 것이 큰 은혜요, 평안이요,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점점 가까운 이때에 우리가 가정제사 사는 것은 결국 예수님 맞이할 준비하는 것입니다. 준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는 복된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한 집이 나옵니다. 누구 집입니까? 엘리의 집입니다. 엘리의 집. 오늘 집이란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십이 절에 엘리의 집에, 십삼 절 내가 그의 집을, 그렇죠? 십사 절에 엘리의 집에 대해서, 엘리의 어, 집에 대해 엘리의 집이란 말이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엘리의 집이란 엘리의 대제사장의 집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그 당시 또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는 아주 귀한 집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제사 예배드리고 그리고 백성을 다스린 아주 귀한 직분 받은 집이 이처럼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은 집안이 어떻게 되었느냐는 것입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망했습니다. 왜 망했습니까? 자식들이 망했습니다. 자식이 뭘 잘못했습니까? 하나님께 드린 예배를 잘못 드렸습니다. 어떤 결과 나왔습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 바와 같이 그 집의 모든 남자들은 젊어서 죽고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집에 복을 내리는 중에 그 집만이 큰 환난을 볼 것입니다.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다 하십니다. <coughs> 내 집에 출산한 자는 모두 젊어서 죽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두 아들이 전쟁터에 나갔다 하루아침에 다 죽습니다. 이처럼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집니다. 왜 그랬느냐? 지난 시간 말한 바와 같이 두 제사장의 아들들이, 엘리 제사장 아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께 드린 제사 예배를 잘못 드려서 또는 이제 여호와를 알지 못해서 그런 벌을 받았습니다. 오늘 그게 좀 자세하게 나오죠. 자, 십이 절 보시면 내가 삼 장 십이 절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처음부터 끝까지. 끝까지 다 이루리라. 따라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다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알파 오메가, 예수님은 알파 오메가십니다. 처음이요 마지막이시죠. 시작과 끝이 되십니다. 주님께서 한번 말씀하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의 말씀이요, 축복의 말씀이요, 영생의 말씀이요, 무서운 심판과 저주의 말씀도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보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그날, 주님의 심판하신 그날입니다. 우리 집이 하나님의 은혜로 복을 받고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져서 열매가 주렁주렁 하나님이 기쁘시하는 가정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왜 그랬습니까? 자, 십삼 절을 보시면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 영원히 심판하여. 십삼 절 보니까 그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 무서운 얘기 아닙니까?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이다. 그가 아는 죄악. 모르는 죄라면 할 말이 없는데 사, 어, 엘리 제사장이 아는 죄악 때문에 심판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것 때문에 심판하겠다고 아들들 잘 가르치라고, 바르게 살라고 가르치라고, 지도하라고, 훈계하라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 제사장은 자식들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어찌하지 못했습니다. 자식들 제대로 다스리지 못했고 가르치지 못했고 하나님께 돌아오되, 돌아오도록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서운 죄 아닙니까? 엘리가 그 죄를 알았다면, 알고도 그랬다면 바보 아닙니까? 아니, 모르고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몰랐다면 하나님께 억울하다고 할 말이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고치지 않았습니다. 네가 아는 죄악 때문에 영원히 내 집을 심판해서 멸망시키겠다는 것입니다. 모든 자녀들이 젊어서 다 죽도록, 노인이 하나도 없도록 저주의 저주를 내겠다는 것입니다. 그 아는 죄악이 뭡니까? 우리가 아까 어제 말씀드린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에 나오는 죄죠.
엘리의 이 장 십이 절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하나님께 제사 드는 제사장 아들 옴니와 홉니와 비느하스, 제사장 엘리가 늙었으므로 엘리 대신에 하나님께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제물 가지고 제사 드리는 그들이 누구보다 하나님을 더 알고 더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예배 드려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혀 하나님을 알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알았다는 것은 자세하게, 정확하게, 가까이 그리고 깊이 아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서 알다는 것은 야다라고 하는데 부부간에 아는 것을 말합니다. 부부간은 다 알잖아요. 남들이 모르는 거 비밀 다 알잖아요. 그렇죠? 그 정도 깊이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제사를 드린 데 있어서 그들은 하나님께 제물 드리기 전에 먼저 제사장 제물을 먼저 뺏어갔습니다. 좋은 것을 뺏어갔습니다. 제사장 핑계대고 뺏어갔습니다. 성전에서 성전 수양던 여인들 그냥 나쁜 짓 했습니다. 이게 무슨 기막힌 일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았습니다. 주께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한 자는 영과 진리로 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는 자를 찾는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누가 지금은 영과 진리로 성령의 충만해서 성령의 감동에서 진리의 말씀 예수 중심으로 예배 드리냐를 찾고 계십니다. 그 사람의 예배를 받으시고 기도에 응답하시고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때를 따라 도와줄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고 형식적 예배 영원토록 심판하십니다. 아는 죄악, 이게 무서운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이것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알잖아요. 아는데도 습관적으로 슥슥 대충 대충 그냥 가볍게 여기고, 아예 지금 뭐 종기 좋은 거니까 지금 괜히 애들 건드려봐야 좋은 게 없으니까 라고 아는 죄악을 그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엘리 집안의 문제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엘리도 하나님께 심판한 것을 심판한 것을 알았습니다. 자기 자식들이 뭔 죄를 지은지 알았습니다. 그래 그, 그 자식들의 행동을 바로잡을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엘리는 그대로 방치했습니다. 모른 채 했습니다. 자식들에게 나쁜 소리 하지 않아서, 나쁜 소리 하지 않아서 그들 행동을 고치지 않았습니다. 그 때문에 멸망당했다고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어떤 죄를 짓고 있는가, 어떤 잘못하고 있는가를 안다면 그들, 그대로 둬서는 안 됩니다. 그냥 매로 때리라는 거 아닙니다. 쫓아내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모든 부모의 권위를 동원해서 자식을 사랑할, 사랑함을 동원해서 여러분을 생각해서 여러분 집안을 생각해서 그들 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는 죄악이 무서운 거예요. 차라리 모르는 죄를 모르는 죄 때문에 심판당했다면 할 말이야 되지만 알고 있기 때문에 아는 것을 뻔히 아는 죄악 때문에 그런 죄를 당한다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우리 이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 이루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 삼 장 십삼 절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의 저주를 자청하여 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자기 자식들이 잘못한 걸 알고 있습니다. 그는 그러지 마! 라고 아버지 또는 제사장 권위로서 자식들의 행위를 바로잡고 고치고 엄하게 타일러서 그들 그렇게 하지 않도록 만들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엘리는 모른 채 했습니다. 방치했습니다. 넘어갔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다시 읽어볼까요? 사무엘상 삼 장 십삼 절이면 사무엘상 삼 장 십삼 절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십사 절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해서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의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그래서 이것은 절대로 무엇으로도 어떤 걸 해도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는다는 엄청난 죄를 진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십시오. 가인과 아벨을 보십시오. 가, 가인은 예배를 잘못 드렸습니다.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농사하는 것을 대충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양을 잡아서 피를 흘려서 첫 새끼 잡아서 피 흘려서 기름까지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습니다. 가인과 그 제물 아벨과 그 제물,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았습니다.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습니다. 먼저 사람 중요합니다. 제물보다 사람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가인은 아버지 아담이 얘기해 준 대로 피 흘린 제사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아담이 부모가 알려준 대로 여인의 후손이 오실 것을 생각하면서 피 흘린 제물을 드렸습니다. 첫 제물, 첫 번째 양을 잡아서 드렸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기뻐한 것입니다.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예배됐습니다. 더 나은 예배, 피가 있는 예배, 약속의 말씀 있는 예배를 예수님을 생각해서 십자가를 생각하며 예배드렸습니다. 그것이 더 나은 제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합니다. 엘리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받지 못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집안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불가피할 것을 강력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엘리 집안의 그 죄악이 하나님께서 엄중한 경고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됐습니다. 그러한 죄악에 속하는 거룩한 제사마저도, 그 죄악을 속하는 예배, 거룩한 그 예배마저도 그들의 탐욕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되어서 하나님 백성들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드린 예물을, 하나님께 제사 드릴 예물을 갖다가 제사장이 먼저 뺏어 먹었습니다. 말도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 드린 제물 어떻게 사람이 뺏어 먹습니까? 예배도 드리 안, 안 하는데 하나님 드린 성전에서 여인들과 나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제물, 이 제물은 피 흘림이 있는 제물입니다. 어떤 피를 흘려드린다 하더라도, 또는 소제, 예물, 어떤 제사, 소제나 곡식이나 되는 그런 제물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왜? 가인과 그 제물, 아벨과 그 제물, 사람 먼저입니다. 구약시대 백성들 자신들의 죄를 여호와께 드리는 제물과 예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들의 죄는 그것으로도 되지 아니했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율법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피는 완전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돌아가실 때 다 이루었다고 선포했습니다. 내가 다 청산했다, 내가 다 해결했다, 내가 다 갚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예수 그 이름으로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아는 죄, 내가 아는 죄, 이것을 그대로 놔둬서 안 됩니다. 회개하고 회개하고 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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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로 기도하고 안 되면 금식까지 가면서 이것을 여러분 집안에서 다 없애버려서 예수의 보혈의 은혜가 하나님 축복받을 만한 가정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의 집은 영원한 저주받았습니다. 영원한 심판받았습니다. 우리 집은 영원히 복을 받는, 영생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는 복된 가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시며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 가정 다 덮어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내가 아는 죄악을 더 이상 방치하지 않고 모른 채 하지 않고 넘어가지 않고 십자가를 붙들고 예수 앞에 나와서 완전하게 속죄받는 예수의 피를 의지하는 자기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대림절 경건하게 십자가를 붙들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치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집안에 영원한 복을 받는 복된 가정, 복된 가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주님, 엘리 제사장처럼 내가 아는 죄악을 방치해서 더 큰 하나님의 심판받지 않고 하나님께 모두 다 낱낱이 자백하고 회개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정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오늘도 가정제단 쌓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엘리 집안에 하나님 귀하게 쓰임받은 집안이었지만 하나님께 제사를 잘 드리지 못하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자식들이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저주받아서 멸망당했습니다. 그들은 아는 죄악을 그대로 방치했습니다. 방치했고 심판받고 주님께 경고받았지만 그대로 넘어가다가 큰일 당했습니다. 우리도 주님께로부터 날마다 말씀 듣고 깨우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양심 깨달음을 할 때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 우리 가정 다 덮어주셔서 온전한 복된 가정, 예수의 피로 죄사함 있는 가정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족 모두가 다 죄를 사함받은 거룩한 백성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